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15년 동안 매일 해온 아주 단순한 습관, 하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건강 루틴을 공유하려 합니다. 바로 비타민 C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영양제 홍보가 아닙니다. 저는 서울대 의대 이왕재 교수의 강의 등을 듣고 그분이 강조하던 비타민C는 인체 방어 시스템의 핵심이다라는 말을 그대로 실천해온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15년 동안 매일 느낀 변화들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왜 비타민C인가? 서울대 이왕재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비타민C는 단순한 비타민이 아니라 세포를 보호하는 생리활성 물질이다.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산소를 쓰는 순간 활성산소라는 노폐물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바로 피로, 염증, 노화의 근본 원인이죠. 비타민C는 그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항산화제 중에 항산화제입니다. 저는 하루에 6000mg, 즉 1000mg짜리 비타민 두 알을 아침, 점심, 그리고 저녁 이렇게 하루 3번, 총 6알을 먹고 그날 조금 피곤하면 자기 전에 두세 알 정도 더 먹습니다. 많다고요? 하지만 이왕재 교수는 비타민C는 수용성이므로 남으면 소변으로 배출될 뿐 해롭지 않다고 말합니다. 제가 직접 느낀 가장 큰 변화는 세 가지였습니다. 감기를 거의 안 걸립니다. 예전엔 환절기마다 감기 몸살로 고생했는데 이젠 감기가 걸려도 그리 심하지 않고 비타민을 먹으면 이내 낫곤 합니다. 물론 코로나를 걸려서 한 3일 정도 감기가 있었던 적은 있지만 그렇게 크게 고생하지 않았어요. 피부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피부가 맑고 탄력이 좋아졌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제가 조금 술을 자주 하는 편입니다. 피로 회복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밤늦게까지 일하고도 다음날 몸이 무겁지 않습니다. 고용량이지만 비싸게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왕재 교수도 항상 말합니다. 비타민C는 값비싼 브랜드보다 꾸준함이 더 중요하다. 저도 동의합니다. 비타민C는 브랜드보다 형태와 습관이 핵심이에요. 합성형 아스코르브산, 저렴하지만 흡수 빠름. 리포솜형, 리포소몰 C, 흡수율이 높고 속이 편함. 근데 크게 차이는 없지 않나 싶습니다. 비타민C 자체를 먹는 것으로 효과는 충분했고 경제적이기도 했어요. 결론, 꾸준함이 답이다. 비타민C는 약이 아니라 몸의 시스템을 서서히 바꾸는 습관의 과학입니다. 15년 동안 저는 병원에 가는 일이 줄었고 감기 없이 겨울을 나고 하루 피로가 훨씬 덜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예요. 비싼 브랜드보다 매일 잊지 않고 챙기는 한 알이 진짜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한의인사이트를 응원해주세요. 꾸준함은 최고의 투자입니다.